저희가 지금 여기서 이제 구현할 때 보통 Thymeleaf 할 때는 여기서 BindingResult 받아서 이렇게 에러 처리하고 있는데 그거를 해줄 필요가 없죠. 왜냐면 front가 그걸 해주기 때문이에요. 그럼 front는 그걸 에러 상태인 걸 어떻게 아냐? API 요청 응답을 보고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는 front가 있고요. 자, 그리고 backend가 이렇게 있겠죠. 자, 여기가 이제 front고 back이에요. 자, 그리고 뭐 이제 뭐 클라이언트가 있겠죠. 자, 그러면 저희가 back에서 원래는 view단을 다 그려낼 때는 애초에 여기서 에러가 발생하면 네, 클라이언트한테 에러 상태를 알려줬다면, view단 이게 template 그려서 이렇게 보내줬다면 저희가 지금 이런 식으로 가잖아요. 네, 뭐 이거보다는 뭐 요청이니까 그냥 화살표로 뭐 이런 식으로 가잖아요. 그리고 응답도 반대로 똑같이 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가죠. 자, 이런 식인데 그 front에서 내가 API 요청, 클라이언트 요청을 보내면 뭐 생성하겠다고 하면 클라이언트가 뭐 입력하고 이렇게 생성 요청을 보내면 front 쪽에서 얘를 API 쏘겠죠. POST 쪽으로. 그러니까 POST method에 뭐 뭐 뭐 이렇게 path 값에 쏘겠죠. 쏘고 나서 backend에서 얘가 등록이 잘 안 되면 <clears throat> 응답 처리를 이백 오케이가 아니라 뭐예요? 예, 뭐 사백 번대나 뭐 오백 번대를 처리를 해주겠죠. 처리해주 지금 현재 저희는 뭐 이게 성공 응답만 해주는데 어, 여기서 이제 뭐 실패했을 때 응답도 해줄 거예요. 그러면 이걸 해주면 front logic에서 상태 코드나 혹은 어, 얘에 대한 이제 어떤 처리 코드를 인식을 해서 실패했다라는 거를 여기서 에, 에러 처리를 해서 여기서 알려주는 방식으로 갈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binding result가 없다. 그래서 뭐 가령 예를 들면 지금 응답 데이터가 그 뭐 이백 다시 일 그리고 뭐 성공했다 뭐, 뭐 이런 메시지 있고 그 다음에 뭐 데이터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그럼 실패하면 사백 그리고 뭐 실패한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는 거죠. 뭐, 뭐 제목이 제목은 필수 값입니다. 필수 입력되어야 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안내해주고 그 다음에 자, 여기 뭐 데이터는 뭐 필요 없으니까 null값 처리하면 되겠죠. 아무튼 뭐 이런 식으로 뭐 이게 JSON 형태로 넘어갈 거니까 이렇게 뭐 전달이 될 거고, 자, 요걸 통해서 이제 사백 번대 에러가 들어왔다는 걸 이제 front에서 알고 요 메시지를 띄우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사용자 쪽에는 어, 입력 처리가 잘 안 돼서 안 됐다고 이렇게 알려주고 저장 처리를 안 시킬 거니까 어차피 backend에서 알려주 다시 입력하라고 이제 로직을 처리해주면 된다. 결론은 BindingResult 같은 거는 여기서 이제 backend 쪽에서 이제 쓰실 필요가 없고 front 쪽에서 그걸 처리해야 된다. 그러니까 저희는 요청 front가 쏜 API 인터페이스 접근해서 이제 요청을 받은 거에서 어떻게 처리되는지 응답만 해주면 돼요. 데이터 기준에서, 데이터 관점에서 잘 처리됐다, 이상하게 처리됐다, 뭐 아니면 뭐 front 귀책으로 뭐 잘못 처리됐다, backend에 뭔가 문제가 있다, 아, 이런 식으로 알려주면 되겠죠. 더 정확하게 <clears throat> 메시지나 상태 코드를 분리해서 알려주면 되겠죠.